예, 날씨가 아침 저녁으로 쌀쌀합니다. 독감 예방 주사 다 맞으셨지요? 예. 예. 아, 예. <laughs> 아직 생각보다 젊으시네, 그죠? 밤에 잘 때도 이제 두꺼운 이불을 찾게 되는 그런 날씨가 됐는데, 또 이 차나 커피를 마실 때도 이제는 시원하게 마시는 것보다 따끈할 때 더 맛있어지는 날씨가 됐습니다. 이 날씨가 차가워지면 괜히 우리 마음도 서늘해질 때가 많지요. 우리 몸은 이제 따뜻한 아랫목이나 뜨끈한 국물로 녹일 수 있지만 우리 마음은 무엇으로 데울 수 있을까요? 예, 하나님 은혜로 정답을 말씀해 주셨는데, 따뜻한 말 한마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언제나 누구에게나 이렇게 따뜻한 기운을 불러일으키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 주실 때 그렇게 만나 주셨기 때문이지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따스한 말씀으로 맞아주셨고, 너는 내 아들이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그런 말씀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셨고요. 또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계실 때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걸 보면 두려워하지 말라, 무서워하지 말라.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다. 그냥 아버지가 아니라 아빠라고 부르는 아버지다. 그렇게 가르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말씀을 들을 때 마음의 힘을 얻고 살아갈 소망을 얻게 되지요. 그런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도 그러한 따스한 기운을 불러일으키는 사람이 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28절을 볼까요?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예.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그냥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거기에 그치지 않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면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시는 분이다 라는 정말 무서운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이 구절만 읽으면 우리가 정말 등골이 오싹해지는 그런 말씀이고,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지옥에 우리를 몸과 영혼까지 다 떨어뜨리시는 분인데, 그래서 하마터면 야, 큰일 날 뻔했구나. 예수 믿었으니 망정이지 교회에 나오길 잘했다. 그렇게 가슴을 쓸어내리게 하는 그런 말씀으로 우리가 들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예수님이 누구에게 말씀하고 있냐면 제자들을 모아놓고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예수님이 하시고 싶은 말씀이 정말로 제자들에게 너희들 하나님 두려워해야 된다. 하나님은 몸과 영혼을 다 죽이신 분이니까 허튼 짓 하지 말고 고분고분 하나님 말씀을 잘 들어라. 그런 뜻으로 이 말씀을 하셨을까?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한 구절만 읽고 그 한 구절 안에서만 머물면 그 뜻을 제대로 헤아리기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또 어떤 성경 구절은요, 그 한 구절을 볼 때 이 한 구절만으로도 무엇을 말씀하신지 보면 그 실마리도 찾아낼 수가 있는데요. 오늘 이 구절도 사실 뭐 앞뒤 구절을 살펴봐야 보겠지만 이 한 구절도 우리가 찬찬히 살피면 이 말씀에 담긴 뜻을 엇나가지 않고 풀어낼 수 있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런 뜻에서 다시 28절을 다시 읽어볼까요? 시작.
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예. 이 구절을 보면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그 앞에 뭐라고 되냐면 두려워하지 말라. 그러니까 그 앞에 있는 말씀을 하려고 하는 말씀이에요. 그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을 더 힘줘 말씀하고 있는데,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하려고 이 말씀하는 건데, 다시 말하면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는 그들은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거죠. 그런 사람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하신 말씀인데, 그들은 하나님 앞에 견주면 아무것도 아니다. 그들을 두려워하지 않아도 된다. 그런 뜻으로 지금 주시는 말씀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구절은 하나님이 얼마나 무서운 분인지 아느냐, 그 무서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살아라, 그런 뜻이 아니라 너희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 그들은 몸은 죽일 수 있을지 몰라도 우리 영혼은 건들지 못하는 그런 이들이다. 그러니 그들을 두려워할 까닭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너희 뒤에는 몸과 영혼을 손에 쥐고 계신 하나님이 계시지 않느냐. 그러니 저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맡긴 일에 힘써라, 그런 뜻이에요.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그러니까 이 말은 세상 그 누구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아도 된다는 뜻이에요. 두려워하려거든 오직 한 분뿐이다. 두려운 분은 그분을 믿는다면 다른 두려울 것이 없다라는 말씀으로 하시는 거죠.
그리고요, 또 여기서 예수님이 이제 몸과 영혼을 나누어 말씀하시고 있는데요. 몸은 죽여도 영혼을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 그리고 몸과 영혼을 몽땅 지옥에 던지신 하나님이라고 했는데, 이 말씀도 우리가 잘 새겨 들어야 되겠지요. 몸이 있고 영혼이 따로 있다, 그런 뜻은 아닙니다. 예수님은 이 몸과 영혼을 빗대어서 하나님 말씀 진리를 말씀하고 있는데, 이 몸은 뭐냐면 우리 눈앞에서 벌어지는 모든 일을 가리킵니다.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일들을 가리키고, 그래서 이 눈앞에서 벌어지는 일을 보면 그 진리, 그러니까 그 영혼은 이제 진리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 눈앞에서 벌어지는 일을 보면 진리는 멀게 느껴지고 이 권력과 힘은 가깝게 느껴진다는 거지. 그러니까 힘을 가진 이들 앞에서 하나님 나라 진리가 아무런 힘을 쓸 수 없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뜻으로 26절을 볼까요? 시작.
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예. 그러니까 힘을 앞세운 사람들이 막 잘못을 저질러 놓고도 감추고 있다는 겁니다. 진리를 못 보게 하고 진리를 묻어놓고 자기들은 그 권력 뒤에 숨어 있습니다. 이런 일들이 지금 눈앞에서 버젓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힘이 없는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이 그 잘못을 고스란히 뒤집어 쓰는 거지요. 억울한 일이 생기고요. 불의가 정의를 이기는 그 더러운 이속을 차리느라고 이 참된 진리가 감추어져 있는 세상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지난 10월 19일 광주지방법원 순천지원 형사 1부에서 오후 2시에 1948년 여순 사건으로 처형된 그 고 박채영, 심재동, 박창래, 이성의 이 민간인 희생자 4명에 대해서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이 네 사람은요, 여순 사건 당시 14연대 군인 등의 동조에서 공중 치안 및 질서를 교란하거나 국권을 배제하고 통치 기본 질서를 교란할 목적으로 폭동을 일으켰다. 그 이유로 영장도 없이 체포돼 수감되고 얼마 지나지 않아 곧바로 사형장에서 처형당했던 네 사람입니다. 이 당시 우리나라 권력을 쥐고 있던 세력들은 자기 눈에 거슬리는 사람을 자기 멋대로 잡아들였습니다. 증거도 없는데 죄를 뒤집어 씌우고 사형이라는 그 무거운 벌을 내리고 마침내 그 생명을 법이라는 이름으로 생명을 앗아갔습니다.
이 사람들은 그래서 죽을 때 중죄인으로 죽었고요. 그 남은 유족들은 이제 사형수 가족으로 75년을 살아온 겁니다. 그 75년이 지나서 이제와 그때 그 판결이 잘못되었다. 그래서 이날 재판부가 그때 그 권력이 저지른 일은 헌법 정신에 어긋난 일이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때 판결은 무효다. 그리고 심사도 제대로 하지 않았고 조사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 고문으로 얼룩진 수사로 거짓 자백을 받아냈다라고 밝히면서 이 네 사람은 아무런 죄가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검사는 이제 그런 자리에서 검사들은 막 죄를 막 찾아낸 사람이잖아요. 근데 그 검사도 그 자리에서 이 네 사람에게 검사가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검사도. 그리고 이제 재판부가 유족들에게 고개를 숙이면서 그동안에 심적으로 많이 고생한 것으로 안다. 무죄가 선고됐으니까 그간의 원한을 푸셨으면 한다. 그 이후 형사보상 등을 신속하게 신청해 주시면 절차에 따라 조치를 하도록 하겠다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날 이제 고 이성의 씨 딸 이정순 씨, 이분도 75세가 넘었는데 올해가 여순사건 75주기인데 내가 태어나기 직전 아버지가 여순사건으로 끌려가 돌아가시면서 나는 유복자로 태어났고 아빠를 불러보지도 못하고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힘들었고, 그런데 아버지 명예회복을 해줘서 감개무량하고 지금 이 순간 아버지가 너무 보고 싶다라고 하며 울먹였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 75년 세월, 뭐 죽은 사람은 말할 것도 없고요. 그 가족들이 75년 세월을 그렇게 보냈습니다. 다시 되돌릴 수도 없고 또 그 세월을 그 무엇으로도 그 아픔과 원한을 갚을 수가 없잖아요. 근데 뒤늦게나마 진실을 바로 잡았고 그것으로 조금이나마 이제 위로가 되기를 바랄 뿐인데, 여러분 이런 말이 있잖아요. 한 사람을 오래도록 속일 수 있다. 그리고 많은 사람을 잠깐은 속일 수가 있다. 그러나 많은 사람을 오래도록 속일 수는 없다. 세상에서 떠도는 말이에요. 여러분, 세상도 이렇게 돌아가는데 하물며 하나님 말씀, 하나님 진리는 어떨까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그 진리는 그 누가 아무리 감춘다 해도 감춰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아주 잠깐은 그럴 수 있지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뜻을 거스르고 악한 짓을 저지른 사람들, 그들이 아무리 숨는다 해도 반드시 알려지기 마련이죠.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라면 우리가 예수님이 하신 말씀, 이 말씀을 굳게 붙잡을 수 있어야 되는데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우리 눈앞에 여러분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질 때도 많지 않습니까? 힘이 세다고 해서 그 힘으로 자기 잘못을 덮으려는 일들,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우리가 그런 예수 믿는 우리가 그런 일을 볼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야, 내가 뭐 어떻게 한다고 세상을 바꿀 수 있을까 하면서 뭐 그래 아무 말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거야. 괜히 시끄럽게 만들지 말자. 그렇게 넘어가면 될까요? 우리는 그럴 수 없습니다. 우리 눈은 하나님이 주신 말씀으로 세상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진실은 반드시 가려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언제가 될는지 모르지만 언젠가는 밝혀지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지금 내가 성가시다고 해서 귀찮다고 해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넘어간다면 그 진실이 밝혀지는 그때, 그때 우리는 뭐라고 대답할 수 있겠습니까? 세상은 아직 그렇습니다. 아주 큰 잘못을 저질렀다 해도 뭐 말을 잘한 사람이 이기는 세상이잖아요. 자기 생각을 제대로 나타내지 못한 사람이 억울하게 당하는 세상이에요. 그 세상 사람들은 말을 잘한 사람 하는 말에 더 고개를 끄덕이고 있는 세상이지. 근데 우리는 쉽게 고개를 끄덕여서는 안 되는 거죠. 달라야 합니다. 우리는 똑바로 볼 수 있어야 되고 찬찬히 하나님 말씀이란 안경으로 찬찬히 따지면서 누구 잘못인지 가려내는 그런 눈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땅에 억울한 일이 생겨나지 않도록 우리가 앞장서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말을 잘해서 넘어갔던 일들, 그것도 반드시 드러나게 되어 있잖아요. 그리고 그때 우리가 뭘 했는지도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힘과 권력이나 재물을 등에 업고 자기 잘못을 덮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힘없고 가난한 사람들만 법에 걸리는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이런 말이 있잖아요. 법 앞에 만인은 평등하다, 이 말이 있는데 법 앞에서는 모든 사람이 평등하다, 이런 말이잖아요. 그런데 누군가 이 말을 비꼬아서 이렇게 말합니다. 법 앞에 만인, 이 만인은 10,000명만 평등한 거 아니냐. 돈 있고 줄 잘 선 사람, 든든한 뒷배가 있는 사람, 그런 사람에게만 법이 평등하다 그거지. 세상은 정말 그렇게 돌아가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언젠가 반드시 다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시간이 걸릴지라도 거짓은 진실을 감출 수가 없다는 것. 그리고 우리도 그래서 스스로를 잘 살펴야 됩니다. 지금 당장 드러나지 않는다 해서 내가 진실을 숨기는 일이 있었다면 재빨리 털어놓을 수 있어야 됩니다. 진실을 털어놓으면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을까봐 해서 그게 두려워서 감춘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기보다는 세상을 두려워하는 사람이지요. 내 잘못, 내 실수, 내 거짓말, 내가 저지른 죄, 여러분 영원히 감출 수 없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보는 그 눈길이 두려워서 감추고 덮어두고 숨어 있다면 지금 당장은 괜찮을지 모르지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 서는 날, 그런 일들이 낱낱이 남김없이 다 드러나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한 사람 한 사람 차례대로 하나님 앞에 가서 그가 저지른 일이 드러나게 되고, 그런데 이제 내 차례가 조금씩 조금씩 다가오게 될 때 여러분 어떻겠습니까? 그때 그 두려움은 그야말로 말로 할 수 없는 두려움, 견딜 수 없는 두려움을 겪게 될 겁니다. 그러나 지금 당장은 내가 진실을 얘기했다고 해서 내가 손해를 보고 또 손가락질 받을 수도 있고 부끄러울 수도 있고 고개를 들 수 없지만 내 잘못, 내 실수, 내 거짓말, 내가 저지른 죄를 다 내놓는다면, 그렇게 산다면 나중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는 우리 차례가 돌아온다 해도 우리는 두려울 까닭이 없는 거죠. 이미 하나님께 다 내어놓았는데 하나님이 다 아시니까. 예수님이 그런 뜻을 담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뜻을 갖고 다시 한번 28절을 읽습니다. 시작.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네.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라면 여러분 세상을 두려워할 까닭이 없습니다. 우리는 그러나 이 세상에 발을 붙이고 있어서 세상이 더 두렵게 다가올 수는 있습니다. 법은 멀고 주먹은 가깝다는 말이 있는데요. 법으로 옳고 그름을 가려내려면 오랜 시간이 걸리고 돈도 많이 들고, 그래서 많은 사람이 법보다는 가까이 있는 주먹을 두려워해서 잘못된 길로 들어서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지요. 마찬가지로 하나님 나라는 멀고 세상 영광은 가까워 보입니다. 그렇잖아요. 하나님 나라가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멀리 느껴지고 세상에서 얻을 수 있는 영광은 참 가까워 보입니다. 손에 잡힐 듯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하나님 나라 진리에 기대기보다는 세상 영광에 손을 뻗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내가 그 영광을 잡지 못하면 어쩌나, 어쩌나 그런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세상 영광은 잠깐입니다. 그때뿐이에요. 세상 영광은 우리 몸을 즐겁게 해줄지 몰라도 우리 영혼까지 책임지지 못하는 거예요. 아니, 세상 영광은요, 마침내 우리 몸까지도 망가뜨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세상 영광을 얻지 못했을 때 세상은 우리를 비웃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비웃음을 두려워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한 우리에게 주님은 말씀하시기를 그러한 비웃음을, 세상 비웃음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우리가 두려워해야 되는 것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다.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사람은 세상이 주는 두려움에 떨지 않습니다. 세상에 뒤떨어질까봐 두려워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세상은 우리를 결코 어찌할 수 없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앞에서 잠깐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이 말은요, 하나님은 정말로 무서운 분이니까 벌벌 떨면서 신앙생활 해야 된다, 그런 뜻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이 말씀이 무슨 뜻인가? 그 뒤에 나오는데 29절부터 말씀하시는데 29절을 볼까요? 시작.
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예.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이다. 한 앗사리온은 오늘 우리 돈으로 바꾸면 5,000원 정도 됩니다. 그 값싼 참새도 하나님께서 함부로 여기지 않으신다는 얘기지요. 그러면서 31절에 뭐라고 합니까? 시작.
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예. 참새도 아끼시는 하나님인데 참새보다 훨씬 더 귀한 너희를 하나님이 아끼시지 않겠느냐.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이 말은 다른 말로 하면 그 하나님은 내 편이니까 두려워하지 말라는 얘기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28절에서는 오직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또 31절에서는 두려워하지 말라. 이걸 합쳐보면 뭐냐면 우리가 살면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가짐으로 하나님 앞에 늘 우리가 지은 죄, 실수, 잘못을 아뢰며 산다면 저 뒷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때 두려움 없이 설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을 두려워하라는 이 말씀을 32절에서는 이렇게 말하죠. 시작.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예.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은요, 사람들 앞에서 나를, 예수님을 시인하는 사람이다라는 얘기예요. 시인하다. 무슨 뜻일까요? 여기서 시인하다 이 말은 헬라어로 호몰로게오라는 말인데요. 이 말은 법정에서 쓰는 말이라고 합니다. 재판정 앞에서 어떤 일을 저질렀다라고 얘기하거나 내가 그 사람을 안다라고 밝힐 때 호몰로게오라는 말을 씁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인가 하면 예수님을 시인한다라고 할 때 그냥 지나간 사람 아무나 붙잡고 뜬금없이 나는 예수님을 아는 사람이요, 그럴 때 쓰는 말이 아니라 법정에 섰을 때 쓰는 말이에요. 그 법정에 왜 서겠습니까? 내가 왜 법정에 서요? 누군가에게 고발당한 거죠. 왜 고발당했을까요? 왜 고발당했냐 하면요, 예수님처럼 하나님 나라를 외치며 살아요. 예수님처럼 사랑을 펼치고 다른 사람을 섬기고 자기를 내어주고 그렇게 사는데 이 사람을 지켜보는 사람들이 뭐라고 하냐면, 저 사람을 보니까 그때 얼마 전에 그 청년, 십자가 달려 죽은 그 청년 예수가 생각나네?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났다더니 저 사람 속에 예수라는 청년이 다시 살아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만들고요. 그러면 옆에 있는 사람들이 이거 안 되겠다. 법정에 알리는 거예요. 고발하는 겁니다. 그러면 법정에 불려가겠지요. 그럼 재판정이 묻지 않겠습니까? 당신은 예수라는 사람을 아는가? 그럴 때 자신 있게 그렇다라고 하는 그 뜻을 담은 말이 호몰로게오, 시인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을 시인한다. 이 말은 지난주에 드린 말씀과 비슷합니다. 지난주 우리가 말씀을 나눌 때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하라 그랬습니까? 네, 기억하라. 기억하라 했는데 아직도 기억을 못하시네. 기억하라. 그 구절로 나눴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그게 무슨 뜻이냐라고 했냐면 그저 옛날 일을 떠올리면서 깊은 생각에 잠겨라. 그런 뜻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되 예수님을 떠올리면서 그래, 우리 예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몰라. 나를 위해 죽으셨고 나에게 부활 소망을 주셨지. 참 좋으신 주님, 참 고마우신 주님, 여기에만 그치는 기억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우린 예수님을 떠올리면서 그래, 주님께서 가신 길이 이 길이었구나. 예수님이 사랑하셨듯이 우리도 이웃을 사랑해야 되고, 예수님이 다른 사람을 섬기셨듯이 우리도 섬겨야 되고, 예수님이 희생하셨듯이 나도 기꺼이 희생하며 살겠노라. 그 예수님을 기억한다는 말이 예수님을 기억하되 할 때 그 기억은 곧 우리 삶이 되어야 되고 우리 신앙이 되어야 한다. 예수를 기억하는 사람이라면 마땅히 예수님처럼 살아야 한다라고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우리 몸으로, 우리 삶으로 보여줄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누군가 우리에게 묻기를 당신은 어째서 그렇게 맨날 손해보면서도 남을 도와주고 있는가? 그러면 뭐라고 해야 한다고 했습니까? 빙긋이 웃으면서 나는 그저 예수님처럼 살려고 애를 쓸 뿐입니다. 또 당신은 어째서 저런 사람까지, 남들이 다 꺼리는 저런 사람까지 품어 안고 있습니까? 라고 물으면 그때도 뭐라고 대답해요? 나는 그저 예수님처럼 살려고 애를 쓸 뿐입니다. 이런 마음가짐, 몸가짐으로 사는 삶이 곧 예수 믿는 삶이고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사람들 앞에서 시인하는 삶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사니까 고발당하는 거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는 그 기억은 우리 온몸 구석구석에 새겨지는 그런 기억이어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나도 모르게 저절로 예수님 삶을 따르는 그런 삶이 될 때 사람들은 우리를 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떠올리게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럴 때 사람들이 마음의 울림을 받고 그 울림으로 그들은 마음을 열게 되고 나도 저렇게 살아야지 그런 마음을 갖게 된다는 겁니다. 예수 그를 시인한다 이 말도 딱 같은 말이에요. 우리 온몸으로 예수님을 시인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렇게 예수님이 가신 길로 한 걸음씩 가다 보면 우리는 어느새 예수님처럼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이고 하나님 나라 한가운데 서 있는 우리를 보게 될 겁니다. 예수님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시인한다 이 말은 예수님이 그러한 우리를 반갑게 맞이해 주신다라는 그런 뜻이지요. 그러면 33절은 자연히 드러나죠. 그 반대죠. 읽어볼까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네, 부인한다. 앞에서 시인한다는 말은 재판정에서 하는 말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부인한다는 말은요, 재판정에서 하는 말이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님을 부인하는 사람은 재판정에 서지 않아요. 아무도 그 사람을 고발하지 않잖아요. 재판정에 갈 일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냥 여느 사람과 똑같이 살아요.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과 다르지 않습니다. 세상 영광에 쉽게 손을 내밀고 마음도 줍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세상 영광을 얻지 못할까봐 오히려 그것을 더 두려워합니다.
뭐 교회 다니기는 합니다. 주일도 잘 지켜요. 그러나 예수님처럼 살진 않아요. 아니, 예수님처럼 살 생각은 없어요. 그저 이 땅에서 만복을 누리기를 바라는, 예수님을 이용해서 만복을 누리기를 바라는 사람, 그런 사람이 바로 예수님을 부인하는 삶이죠. 그 부인한다는 말은 예수님을 알면서도 부인한다는 거죠. 모르는 사람은 부인할 수가 없잖아요. 예수님이 가신 길로 가지 않으니까 그 길 끝에 하나님 나라가 있을까요? 없는 거죠. 예수님이 그 사람을 맞이하고 싶어도 맞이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한 사람과 세상을 두려워한 사람은 그 길이 딱 갈라져 있는 거예요. 이렇게 말씀드리면 이렇게 물을 수 있겠지요. 하나님을 나는 두려워하긴 하지만, 예수를 믿기는 하지만 내 마음이 여려서 예수님처럼 살지 못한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내 성격은 원래 머뭇거리는 성격이라 예수님을 시인한 삶을 살지 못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나는 천성이 게으릅니다. 그래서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그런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 말은 다 핑계에 지나지 않아요. 제가 자주 말씀드리지만 야고보서 4장 17절에 뭐라고 합니까? 시작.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네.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하지 않으면, 그게 나쁜 짓을 하는 사람만 죄인이 아니라 알고도 하지 않으면 죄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살아야 한다는 것을 알면서 살지 않으면 그게 죄입니다. 아직도 세상이 두렵다면 나에게 가진 것이 지나치게 많다는 뜻이라고 합니다. 잃을 것이 많다는 얘기죠. 여러분, 나에게 있는 것 그것을 내 것이라고 생각하니까 머뭇거림이 있는 것이고 주저함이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 세상을 두려워하고 있는 겁니다. 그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세상을 두려워하는 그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다는 이 믿음 갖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다는 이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